포켓몬고 이벤트 때마다 뭘 잡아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포켓몬고 고인물이 알려주는 이번 이벤트 때 꼭 잡아야 하는 포켓몬 지금 시작합니다. 이벤트가 시작하기 전에 영상을 올리는 유튜버가 있다? 아니, 이번엔 정상이잖아. 대신 제 소중한 주말에 갈아 넣으며 피카츄 전광석화 쓰는 속도로 달려왔으니까요. 오늘은 새로운 포켓몬이 등장하는 딥 뎁스 이벤트엔 어떤 이벤트 보너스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포켓몬을 잡아야 하는지 바로 알아볼까요? 오늘은 새로 등장하는 포켓몬부터 시작해볼 건데요. 포켓몬스터 소드 실드에서 처음 등장하는 훔처우와 진화체 폭슬라이가 새롭게 포켓몬고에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대충 그라에나와 레파르디스의 계보를 잇는 포켓몬이라니까 기대가 영 되지 않긴 하지만요. 혹시 모르죠? 좋은 스킬과 함께 찾아온다면 쓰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 잡아보셔야겠죠? 그래서 이 훔처우가 풀리는 곳은 바로 야생 등장 포켓몬인데요. 신규 포켓몬을 야생에서 풀어준다? 이거 뭔가 나이언틱 같지 않은 행보인데요? 아, 팔렸죠? 스코플리 좀 착한 기업일지도. 아무튼 야생에서 잡자마자 버리는 포켓몬 완철포가 배틀에서 쓰이는 탱그릴이나 딜러로 쓸 수 있는 포푸니를 제끼고 제일 앞에 있는 이유가 슬슬 궁금하실 텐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번 이벤트 때 완철포의 이로치 확률을 부스트해주기 때문이니까요. 야생과 알에서 완철포의 이로치 뽑아보셔야겠죠? 그리고 알에서도 완철포가 나오는 만큼 알 부화거리도 반으로 줄여준다니까요. 알 부화 포켓몬도 살펴봐야겠죠? 친구의 선물을 열면 얻을 수 있는 칠 킬로미터 알에서 부화하는 포켓몬이 좀 바뀌는데요. 이번 이벤트의 두 주인공 완철포와 훔처우도 보이는데 혹시 저만 코사노만 보이나요? 지난 시즌에 등장하자마자 핫한 픽으로 급부상 후 아직도 여전히 순위가 높은 가라로 코사노도 얻고 강화할 수 있는 사탕도 얻을 수 있는 기회니까요. 다들 칠 킬로미터 알 받아보셔야겠죠? 다음은 필드 리서치인데요. 아직 어떤 포켓몬들이 풀리는지 공개가 되지 않았으니까요. 공개가 되면 고정 댓글에 적어드릴 테니까 이벤트가 시작하면 한 번 더 놀러와 주시고요. 이벤트가 시작되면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시간 제한 리서치에서는요, 뜻밖의 치고마의 사탕과 이상한 파츠도 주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역시 포켓몬 포획볼의 두 배죠. 시간 제한 리서치를 클리어해야지만 적용되는 보너스라니까 최대한 빠르게 시간 제한 리서치를 깨고 별의 모래를 복사해보실까요? 또 새로운 우리의 주인님 스코플리에게 후원을 하고 싶으시다면 이 달러짜리 유료 시간 제한 리서치를 사시면 되는데요. 완철포와 훔처우를 확정적으로 만날 수 있고 슈퍼부화장치와 별의 조각도 얻을 수 있긴 한데요. 굳이? 저라면 이 돈으로 백다방 초코바나나 하나 더 사먹는 게 좋아 보이니까요. 이 돈 아끼고 여러분만의 확실한 행복을 찾아보실까요?
아무튼 이번 이벤트 때는 총 네 종류의 보스 포켓몬을 만나실 수 있는데요. 이 중 이십이일까지 풀리는 카푸 꼬꼬꼬과 메가 대짱이는 이전 영상에서 깔끔하게 정리해뒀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 참고해주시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십이일부터 풀리는 히드런과 메가 쁘사이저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지옥의 바퀴벌레는 우선 불꽃 강철 타입이라 이전에 디아루가에 대한 카운터로 자주 쓰였지만 요즘은 티어가 좀 내려간 전설의 포켓몬인데요. 배틀에서 언제 또 떡상할지 모르고 불꽃 타입 딜러로도 쓸 수 있으니까요. 적당히 잡아보실까요? 그리고 최근 전설의 포켓몬들을 다시 풀면서 레거시 기술을 풀어주는 걸 보면 얘도 마그마스톰을 풀어줄지도? 그럼 이왕 잡는 거 엑스엘 사탕도 충분하게 모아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생긴 건 좀 볼품없긴 하지만 아무튼 날 수 있게 된 쁘사이저는요. 비행타입이 붙으면서 바위에 이중약점이 되어서 잡기는 더 쉬워졌으니까요. 바위타입 딜러 데려가셔서 벌레타입 일 티어 딜러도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물론 둘 중 하나만 고르라면 전 무조건 히드런 고르긴 할 거예요. 그래서 이번 딥 뎁스 이벤트를 요약해보면요. 부화거리가 이분의 일이 되는 이벤트니까 화요일 저녁에 부화기를 쓰고 싶다면 조금만 참고 십구일 수요일부터 부화를 해보시고요. 이번 이벤트의 메인격인 이로치 확률이 높아지는 완철포와 새로 출시되는 훔처우는 야생과 칠 킬로미터 아래서 만날 수 있고 리서치에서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있으니까요. 이벤트가 시작되면 고정 댓글 꼭 봐주시고요. 레이드로 풀리는 두 보스 중 저는 역시 히드런을 더 추천드리니까요. 레이드 패스를 누구한테 쓸지 고민된다면 무조건 바퀴벌레 잡아보실까요? 어? 영상을 다 보셨는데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지금이라도 쓱 부탁드리고요. 생방송 다시 보기를 원하시거나 영상을 조금 더 빠르게 보고 싶으시다면 멤버십 가입까지 달려볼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일타 강사 라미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포켓몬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라바!